이쪽으로. 거기 앉아. 응. 덕구 앉아. 엎드려. 응. 어, 엎드려. 으아. 응. 응. 엎드려. 응. 엎드려. 응. 응. 왜? 야, 어디가 또? 너 아까 산책 갔다 왔는데도 아직도 힘이 남아돌아? 어? 어? 힘이 아직, 아직, 예, 씨. 덕구야, 누나는 지금 기운이 없다, 야. 어? 누난 기운이 없어. 저쪽으로 가. 저쪽 가서 놀아. 덕구야.
야, 덕구야, 누나 지금 갖고 놀기 싫어. 응? 누나 지금 기운이 없어. 아까 비 올 때 밖에 나갔다 와가지고. 응? 근데 지금 기운이 없어, 덕구야. 응? 지금 기운이 없다. 아, 이씨, 기운이 없어. 이씨, 이, 나, 나, 이, 오씨. 응? 기운이 없는 걸. 덕구가 시바견하고 닮았나? 응? 요즘 산책 갈 때마다 맨날 그 소리 듣네? 응? 덕구야. 아, 덕구씨, 저리로 가. 덕구야, 가만 앉아, 앉아있어봐. 덕구, 앉아. 앉아. 얘기할 거 있어. 덕구 얘기할 거 있어. 얘기할 게 있어. 응? 야, 얘기할 게 있다고. 이 진짜 분위기 파악 못하네. 야, 이씨. 야. 응? 덕구야, 그러면 다른 거 갖고 와. 네 거 다른 거 장난감 갖고 와. 아, 이거 말고 다른 거 갖고 와. 다른 거. 어. 다른 거 갖고 와. 다른 거. 나한테 그만 갖고 와, 이제. 응? 그만 갖고 와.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 덕구가? 야, 그만 갖고 와. 덕구야, 누나 이거 안 할 거야. 누나한테 갖고 오지 마. 누나 안 할 거야. 응? 그만해. 덕구야, 우리 일상에 진짜 특별할 게 없어. 맞지? 뭐해? 뭐 하는 거야? 우린 진짜 특별할 게 없어, 일상에, 맞지? 응? 맨날 똑같아. 야. 그치, 덕구야. 응, 특별할 게 없어서. 일로 와봐, 덕구 눈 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대답해봐, 여기도. 이 냄새 나지, 손바닥에서. 응?
음, 거기서 그냥 갖고 놀아, 덕구야. 어, 저쪽에서 그냥 갖고 놀아. 거기서 놀아. 음, 이것도 거기서 놀아. 아유, 놀아 이제 힘들어. 이거 너무 힘들다. 던져달라고? 응? 던져줘? 응? 덕구? 흐! 허! 허! 응? 아! 야, 근데 진짜, 와, 송곳니가 진짜 날카롭구나. 살짝 찝히는 것도 진짜 아프네. 덕구야, 살짝 찝히는 것도 너무 아파. 야, 그만. 이제 그만해, 덕구. 그만. 공 절로 갔구나. 공이 절로 가버렸어. 응, 그래서 밥 먹어, 덕구.
덕구야, 하지 말고 가서 빨리 밥 먹어. 밥. 응? 아침 안 먹었잖아. 가서 덕구 빨리 밥 먹어. 응? 가서 밥 먹으세요. 기분 좋아? 왜 만져주니까? 응? 기분 좋아? 응? 덕구 기분 좋아? 왜? 왜 만져줘? 야, 자리 좁아 죽겠는데. 또 뭐 갖고 오려고? 덕구야, 그 바닥에 지금 물 뿌려져 있어서 축축해. 그거 앉아있어, 덕구야. 덕구야, 앉아. 공 가지러 갈 거야? 축축한데. 덕구야, 빨리 공 갖고 와. 너 지금 뭐하냐? 뭐해? 공 갖고 와야지. 그래, 공 갖고 와야지.
귀여워. 귀여워. 슝슝슝슝슝. 슝. 호, 호, 호. 아, 너는 그래도 집에서 편안하게 놀고 있는데, 아휴, 그 밖에 떠돌이 유기견들은 어떡할지 모르겠다. 응? 덕구야. 오늘 새벽에도 만났지? 백구. 걔는 비 오는데 비 다 맞고 있더라. 응? 그래도 빨리 좋은 주인이 나타나야 되는데. 응? 걱정이야. 하. 덕구야, 이제 그만해도 되지 않아? 어? 그만해도 되지 않아? 아니, 그만해. 어, 너 진짜 너무 힘들다, 오늘. 덕구, 바깥으로 나갈까? 어? 바깥으로 나갈까? 밖에 나갈래? 밖에 나갈까? 어? 덕구, 니거 목줄 어디 갔어? 밖에 나갈까? 어? 밖에 나가자. 어? 밖에 나갈까? 아, 밖에 나가자. 밖에 나가. 이거 이제 장난감 그만 갖고 놀고. 그만 갖고 놀아, 이제. 공 들어갔다. 네가 꺼내야지. 누나 안 꺼내줄 거야. 네가 꺼내. 네가 꺼내. 덕구야, 네가 꺼내야지. 빨리 네가 꺼내. 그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덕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덕구야. 어, 할 수 있어. 좀만 더 하면 돼. 좀만. 응, 덕구 할 수 있다. 덕구는.
할 수 있어. 빨리 꺼내. 덕구 네 거 장난감 빨리 꺼내. 공. 응? 덕구야, 네 거 빨리 공 빨리 꺼내. 할 수 있어. 깊게 들어갔어? 아유, 씨. 아, 이거 박혀있구나. 덕구 밖에 나갈까? 야, 또 들어갔어. 빨리 덕구, 네 거 장난감 빨리 갖고 와라. 어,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놀아, 덕구야.